레위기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부정한 모든 것, 곧 부정한 들짐승의 주검이나 부정한 집짐승의 주검이나 부정한 길짐승의 주검에 몸이 닿았을 경우에는 모르고 닿았다고 하더라도 그는 부정을 탄 사람이므로 깨닫는 대로 그 죄를 속하여야 한다. 그가 사람 몸에 있는 어떤 부정한 것, 곧 그것이 무엇이든지 그를 부정하게 할 수 있는 것에 몸이 닿을 경우에 그런 줄을 모르고 닿았다고 하더라도 그는 부정을 탄 사람이므로 깨닫는 대로 그 죄를 속하여야 한다. 또 누구든지 생각 없이 입을 놀려 악한 일을 하겠다거나 착한 일을 하겠다고 맹세할 때에 비록 그것이 생각 없이 한 맹세일지라도 그렇게 말한 사실을 잊고 있다가 뒤늦게 알고서 자기의 죄를 깨달으면 그 죄를 속하여야 한다. 사람이 위에서 말한 것들 가운데서 어느 하나에라도 잘못이 있으면 그는 자기가 어떻게 죄를 지었는지를 고백하여야 하고 자기가 저지른 죄에 대한 보상으로 주에게 속건 제물을 바쳐야 한다. 그는 양떼 가운데에서 암컷 한 마리나 염소떼 가운데서 암컷 한 마리를 골라서 속죄 제물로 바쳐야 한다. 제사장이 속죄 제물을 바쳐서 그 죄를 속하여 주면 그를 용서받는다.
레위기에서는 하나님께서 참 많은 제사를 드리라고 하셨습니다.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가 있습니다. 소제를 제외하고는 큰 짐승을 잡아 피를 뿌리기도 하고 내장과 기름을 태우기도 하는 참 귀찮고 힘든 제사입니다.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제사를 하라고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제사가 속죄의 기능인데 속죄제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정결한 그의 백성 가운데 하나님이 계속 머무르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옛 언약하에서는 속죄제를 통하여 죄에서 깨끗하게 되던 것이 새 언약하에서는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속죄제는 더는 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가 속죄제에서 아무것도 배울 것이 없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구약에서 죄를 깨닫게 되었고 고백하고 여호와께 속죄제를 드렸듯이 신약에서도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우리가 정결케 되기 위해서 죄를 자백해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죽음 이후 그리스도인은 이제 더는 동물 제사를 드리지 않게 되었지만 하나님과의 교제를 회복하기 위해서 반드시 죄를 자백해야 합니다. 죄를 인정하는 거지요. 전에 교회에서 주일 예배 시간마다 자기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죄라면 윤리 도덕적인 죄를 생각했었고 큰 죄를 지은 것이 없는데 그 시간마다 죄를 생각나게 하려고 머리를 쥐어짰던 기억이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죄에 대하여 잘못 인식했던 거지요. 죄는 도덕적 윤리적인 죄도 있지만 겉으로 표현된 건 내면의 동기가 하나님의 말씀을 반역한 것도 죄라고 생각합니다. 외형으로 보기에는 같은 사건이라도 사람마다 상황마다 죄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런 기준으로 죄를 생각하니 하나님의 말씀에 반역한 나의 모습이 드러났습니다. 저는 이 나이가 되어도 아직 갈등도 많고 관계에서도 삐끗거리고 미워하고 싫어하고 참지 못하고 가르치려 하고 좌충우돌할 때가 많습니다. 이런 일이 생기면 당시에는 마음이 힘들고 화도 나고 잠도 안 오고 일이 손에 잡히지 않기도 합니다. 그런 일이 일어날 때 나의 내면의 동기를 들여다보며 잘못되었다고 깨달으면 조금씩 나를 바꾸려고 노력합니다. 내 기준으로만 옳다고 생각했던 것에서 사람의 다양성을 인정하게 되었고요. 사람을 의식하며 체면 때문에 외식으로 했던 것들을 말씀에 의지하여 조금씩 힘겹게 버려보기도 했습니다. 아주 좁쌀만큼 변화했습니다. 자유함이 무엇인지 느끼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자라나게 하는 과정 중에 있게 하시는 것, 이것이 참으로 감사하고 은혜입니다. 예수님은 성전에서 자기 입속을 챙기며 장사하는 사람들을 보고 분노하셨습니다. 그들에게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 내쫓으시는 폭력도 쓰셨습니다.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둘러 엎으실 만큼 화를 내셨습니다. 유대인들의 몸이 건조한 형식적인 종교성에 큰 소리 내며 노발대발하셨습니다.
제가 아는 한 권사는 남편 흉을 가끔 봅니다. 며칠 동안 연로하신 어머님 간호하고 피곤한 몸으로 집에 막 들어왔는데 오늘 저녁 잡채 만들어 먹자고 하는 자기 위주로만 생각하는 남편에게 화가 납니다. 화가 날 때마다 예수 믿는 사람이 화를 내면 안 되지라는 죄의식이 있습니다. 참지 못하는 자신을 자책합니다. 예수님이 화내시는 동기와는 다르지만 단순히 화내는 것만 가지고 죄다 아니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내면이 어떠한지의 본질은 잃어버리고 남의 눈만 의식하여 화내지 않는 사람에게 예수님은 화를 내지 않으셨을까요? 오늘 말씀에서 제가 주목한 것이 있습니다. 죄를 잊고 있다가 나중에라도 깨닫게 되었을 때는 속죄제를 드리라고 한 것입니다. 그럼 깨닫지 않으면 그 어려운 제사를 드리지 않아도 되니 굳이, 굳이 깨달으려고 할 필요가 없을까요? 깨닫지 않는다고 죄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죄는 있는데 자신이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속죄해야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고 했습니다. 더 많이 속죄하면 더 많이 깨끗해지는 거겠지요. 하나님과의 교제가 더 많이 회복되는 관계로 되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순종의 영역이 더 많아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더 깨달으려고 해야 합니다. 더 예민하게 보고 회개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이 잘못하고 있는 모습을 다른 사람은 보이는데 당사자만 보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저에게도 그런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내가 깨닫지 못하면 외부의 지적을 받게 되고 외부의 지적을 받고도 깨닫지 못하면 관계가 어긋나게 되죠. 공동체에서 아주 불편한 사람 또는 불법한 사람이 되는 걸 보기도 합니다. 레이첼 나오미 레멘이라는 작가는 축복은 만남의 순간이다. 함께한 그 순간 우리는 자신의 본래 모습을 깨닫고 그것을 받아들이게 된다. 관계 속에서 우리는 삶에서 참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우친다라고 했습니다. 사람은 더불어 살아갈 때 성숙하는 존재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모두 죄인이다라는 말을 많이 하기도 합니다. 저는 그 소리가 많이 거슬립니다. 우리 전체를 뭉뚱그려 죄인이라고 할 때 너도 죄인 나도 죄인이니 다른 사람의 잘못을 비판하지 말고 용서해야 한다고 하기도 하고 잘못한 사람을 강제로 용서하라고 할 때 쓰이기도 합니다. 그런 말은 성찰이 일어나지 않고 모두의 마음과 입을 막게 합니다. 본질을 보지 못하게 하지요.
하나님 말씀 안에서 자기를 성찰하는 날카로움, 내가 속한 공동체를 들여다보는 예민함, 공의와 진리에 대한 민감함이 있어야 하나님 말씀에 반역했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오랜 친구가 하나 있습니다. 친구는 무슨 일이든지 나를 응원했고 나의 편을 들어줬습니다. 내가 억울해서 울분을 터뜨릴 때 그 상대를 같이 욕해줬고, 내가 모함을 받을 때 자기 일같이 흥분해서 열을 냈고, 내가 큰 일을 도모할 때는 따지지 않고 내 편이 되어 응원해줬습니다. 이 든든한 친구가 옆에 있어서 행복한 시간을 누렸습니다. 그러나 내가 더 많이 변화된 것은 나와 갈등 관계에 있던 사람을 만났을 때입니다. 사람이 어떨 때는 참 둔할 때가 있습니다. 갈등이 있지 않고는 자기를 잘 들여다보지 못하고 깨달아지지 않습니다. 공동체는 자기를 다듬어가기 좋은 곳입니다. 특히 여자들은 시집 식구들과의 관계에서 최대의 인간관계를 배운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리 깎이고 저리 깎여서 포용력 있는 사람이 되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공동체에는 저 사람만 없었으면 좋겠는 사람이 왜 꼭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당시에는 힘들었지만 시간이 지나고 보면 나를 위해 있는 사람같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헨리 나우엔은 공동체란 가장 함께하기 싫은 사람이 반드시 함께하고 있는 곳이다라고 한 말이 어떤 때는 위로가 되기도 합니다. 가정이라는 공동체, 직장, 교회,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 사람들과 관계하는 어디든지 그곳이 나를 다듬어 가게 합니다. 정결하게 만들어 갑니다. 복음서에 소개된 예수님 무덤에 찾아간 마리아도 물고기를 잡던 제자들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까이에서 보았지만 그가 예수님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간절히 예수님을 찾는 마리아를 부르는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고 난 후 물고기가 갑자기 많이 잡혔을 때 그들은 비로소 예수님인 줄 알았습니다. 외형이 아니라 능력이 나타났을 때 예수님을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다면 믿음의 능력이, 말씀 순종의 능력이, 그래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으로 변화된 능력이 나타나야 하지 않을까요? 기독교인들은 외형으로 그리스도인인 걸 증명하려고 애를 쓰기도 합니다. 열심히 주일 성수하고 십일조하고 봉사합니다.
물론 그런 외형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런 것만으로 그리스도인이 증명되지 않습니다. 교회 내에서만 증명될 뿐입니다. 하나님과의 교제를 회복하는 거룩한 자로 바뀌지는 않습니다. 자신이 먼저 죄에서 회개하고 정결한 자로 회복하여 변화의 사람으로 자라는 열매가 있어야 그리스도인의 능력이고 증명하는 것인데 말입니다. 비행기가 이륙하기 직전 기내 방송이 이렇게 나옵니다. 기체가 압력을 잃으면 산소 마스크가 위에서 떨어질 것입니다. 그러면 옆에 있는 사람을 도와주기 전 먼저 당신의 마스크를 착용하십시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